17강의 3번을 봅시다. 소재는 고대 그리스의 마법에 대한 인식입니다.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 요약문부터 살펴볼게요. Widespread magical belief and practice in ancient Greece까지가 주어죠. 그래서 널리 퍼진 이 마법에 대한 믿음 그리고 practice니까 뭐야? 그치? 관행이죠. 예, 고대 그리스에서의 이 마법에 대한 믿음과 관행은 동사 나오고 the banning of harmful magic. 지금 ban이라고 하면은 금지죠. 금지. 그리고 the hostility to magic by Greek thinkers에서 고대 철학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리스 사상가들에 의한 마법에 대한 hostility 뭐야? 적개심. 적개심에까지 나와 있고요. 하나하나 보자. 적개심을 초래하다. 그 다음에 resulted in 같은 말이고요. shut off는 아닐 것 같고 got around는 피해가다. 이것을 초래했는지 이것을 피해 갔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which was one of the factors that 그것은 바로 요소들 중에 하나였어요. that 이하의 요소들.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 나오죠. 그래서 prompted the 빈칸 of philosophy에서 나오죠. 철학의 쇠퇴인지 철학의 탄생인지 번영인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가볼게요. 고대 그리스에서요, many private individual, 이러한 개개인들은요, 믿었어요. believed in 해서 뭐뭐의 가치, 존재를 믿었죠. The powers of magic. 즉, 그렇지. 마법의 힘을 믿었습니다. 누구 같은 such as farmers who 어떠한 사람들이야. 어떠한 farmer들이야. 그래서 who were always dependent on 하면 의존하는 이란 뜻이죠. 항상 날씨에 의존하는 농부와 같은 이러한 개인들이 마법의 힘을 믿었대. 마법의 힘을. 심지어 뭐임에도 불구하고 even though 해서 부사절 괄호 묶어버릴게. The use of magic, 이 마법의 사용이 고대 그리스에서 멀리 널리 퍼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there remained 뭐가 있었어? 조동사 도치 일어나죠. Official caution, 공식적인 경고가 있었대. Over its use, 그것의 사용에 대해서 매직이겠죠. 그래서 이 매직의 사용에 대해서 경고, 공식적인 경고도 존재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we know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알아. 예, 명사절 접속사 that이고 뭐에 대해서 알아? The Greek authority, 그리스 당국이죠. Believed that, that 이하를 믿었다는 거죠. 또 무엇을 믿었을까? 얘도 명접이고. Magic은요, was an activity, 활동이야. 근데 어떤 활동이야? Capable of result, 어떤 성과를, 결과를 낼 수 있는 활동이라고 믿었지만 they grew concerned, 그들은 계속 걱정을 했다는 거죠. About those who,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그치, 이런 해로운 마법을 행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게 됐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스 당국이나 관료들은 마법이라는 거 처음에는 성과를 낼 수 있는 활동, 그래, 한번 해봐라. 성과를 내봐라. 그래서 약간 용인한 것도 있었지만 계속 걱정이 커진 거죠. 뭐 때문에? 해로운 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나 보죠. So, it was established that 해서 나오죠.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고요. That 이하가 만들어졌어. 정해졌어요. That절에 주어 보자. Those who야. 어떤 사람들. Practiced harmful magic. 그쵸. 그래서 해로운 매직을, 해로운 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could be punished. 수동태로 나왔고 civic action에서 시민 행동에 의해서 처벌이 될 수 있다라고 정해졌대. 시민 행동에 의해 해로운 마법을 행하는 사람들은 처벌될 수 있다라고 정해버린 거죠. This may be the reason why. 이게 바로 이유입니다. 어떠한 이유입니까? 이러한 이유다. Why는 관계 부사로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죠. Magic in the classical world. 이러한 어떠한 사회에서야? 그치? 뭔가 고대 그리스 로마의 사회에서. Classical world 하면은 그리스 로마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를 우리는 classical world라고 할 거야. 이 시대에서의 magic은요, was held. 그쵸? In low esteem 하면은 평가가 되는데 어떻게? 낮게 평가가 되는 거죠. 그치? 마법에 대해서 낮게 평가가 되고요. 그리고 condemned, 비난을 그렇지 받는 거죠. Was 생략이 되어 있어요. was 다음에 pp, pp 형태 병렬이야. 비난을 받는 겁니다. 비난을 받다. 누구에 의해서? 이 사람들에 의해서. Speaker들 혹은 writer들, 웅변가나 작가들에게 낮게 평가되고 비난받는 이유일 겁니다. 해로운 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대의 웅변가들이나 작가들은 마법에 대해서 낮게 평가를 했다라는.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we find certain intellectual 해서 intellectual 하면 지식인들이잖아. 지식인들.
얘 5형식으로 쓰였거든. Find가. 그러면 보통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에 이렇게 동사 ing 형태 나와야 합니다. 우리는 이 어떤 지식인들이 that 이하를 깨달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또 명사절 접속사일 거고 뭐를 깨달았냐? 이 마법의 힘은요, could be abused, 남용될 수 있다라고 인식하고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이거 인식하고 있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바로 예시 나왔죠. 그래서 플라토 예시 나와 있어. 플라토는요, believe that that 이하를 알죠. Those who 어떤 사람들이야. Sold spells and curse table, tablet이구나. Curse tablet 이런 거 팔았나 봐. 주문을 외우다 할 때 그 spell이야. 주문을 팔거나 혹은 이런 저주판, 저주서판 이런 것들을 파는 그러한 사람들은요. should be punished 뭐 했다? 그렇지. 벌을 받아야만 한다라고 믿었다는 거죠. 또 이 에피쿠로스 학파하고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들도 믿었어. 뭐를? 그치? 이러한 마법은 제거되어야 된다라고 믿었다는 거죠. 전반적으로 다들 마법을 믿어 못 믿어? 불신이죠. 마법의 불신은요, 뭐와 함께야? 종교와 그리고 separation 분리죠. 인간을 신성한 세계, 신적인 세계에 신성한 신적인 그러한 세계에 인간을 분리하려고 했던 그 어떤 그러한 생각과 함께 created a need, 어떠한 필요성을 만들어냈어요. 무슨 필요성이야? 투부정사의 필요성이죠. 그러면서 develop new method에서 새로운 방법을 개발할 필요성. 세상을 이해하는데 아, 이 뭐 말고 이 마법 말고 다른 것을 만들어내야겠구나. 그러므로 그래서 뭐가 생긴 거야? 철학이 생긴 것 같은데 it is 가주어 understandable that that 이하가 뭐하다? 이해할 만하다. 진주어. The ancient Greeks created the foundation of philosophy에서 나오죠. 철학의 토대를 만들어냈다 라는 거 이해할 만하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결국 고대 그리스 마법에 대해서 어떠한 인식을 가지고 있어? 불신을 가지고 있죠. 그게 바로 철학의 기초로 발전을 했다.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한번 나올 만한 거 한번 지켜볼게요. 우선은 we know에서 한번 끊자. 어딨니? 여기서 한번 끊고 likewise에서 한번 끊고 마지막으로 this 정리하는 부분. 빈칸으로 가면 이 부분도 괜찮고 특히나 mistrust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따 어휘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법의 힘은 오용될 수 있다. Abused 이 어휘도 체크하시고요. 마지막으로 official caution over its use, 마법의 사용에 대해서 뭐 했다? 경고했다. Caution이라는 어휘도 괜찮습니다. 순서 지금 연결어, 그 다음 빈칸 체크하고 있고요. 문장 삽입으로 가면은 likewise 문장 당연히 괜찮죠. 그래서 likewise 문장은 문장 삽입으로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어휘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아까 caution 했고 그 다음에 걱정 계속하고 있죠. concerned 뭐에 대해서? 해로운 이러한 마법에 대해서는 걱정을 계속하고요. 낮게 평가했다 라는 말 나오고요. 비난했다. 아, 비난을 받았다 라는 것도 나오고 있어요. Abuse, mistrust 둘 다 괜찮고요. 그 다음에 eliminated 이런 어휘도 괜찮고요. 여기 나중에 뭐 나와? 그렇지, separation 나오죠. 그러니까 뭐가 생겼다? 철학이 생겼다. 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학의 탄생이 생겼으니까 답은 2번일 거고 내용 볼게요. 고대 그리스의 마법에 대한 부정적 인식 이렇게 나왔죠. 해로운 마법에 대한 우려, 그 다음에 남용에 대한 인식, 그게 철학자들이나 웅변가들 사이에서 팽배했고요. 그 결과 철학이 생겨났다. 까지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